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싱글남입니다. 제가 군대를 제대한 지 2달도 안 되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나고 어이가 없기도 하고 다시 그날도 돌아가서 그녀의 연락처를 받고 싶기도 합니다. 제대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친구들과 만나서 한창 술을 마시고 다닐 때였습니다. 그날도 친구들과 성공적인 헌팅을 하기 위해 클럽에 들어갔지만 아직 머리가 짧아서 그런지 아직 군인 냄새가 안 빠져서 그런지 모든 헌팅을 실패를 하고 친구들과 근처 술집에서 우울하게 술을 마시고 되었습니다. 한참을 먹다 보니 이미 막차는 끊겼고 근처 숙박업소를 들어가 보았지만 다 만실이라면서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갈 곳이 없어서 번화가 주변을 방황을 하는데 아까부터 저희랑 계속 동선이 겹치는 여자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대충 상황을 보아하니 그 여자 무리들도 잠 잘 곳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저기 숙박업소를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여기도 방이 없다고 서로 알려주는 상황까지 가게 되었고 결국 같이 숙박업소를 찾으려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무슨 필이 받았는지 갑자기 을왕리 해수욕장을 가는 걸로 결정이 났고 처음 여자들과 함께 여러 대의 택시를 나눠 타고 그 새벽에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갔습니다. 이미 저희나 그 여자 무리나 다들 술이 얼큰하게 취해 있었지만 이것도 인연이라면서 조개구이집으로 들어가서 술자리가 이어졌고 얼마 먹지 않아서 취해서 자는 낙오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조개구이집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근처 펜션에 방을 저렴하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실 사람들은 조개구이집에서 더 먹고 잘 사람들은 펜션으로 들어갔습니다. 저 역시도 너무 졸리기도 하고 머리도 아파지길래 펜션으로 갔습니다. 이미 다들 만취한 상황이었기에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아무 베개나 잡고 누워서 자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한참 자고 있는데 누가 자꾸 콕콕 찌르면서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머리가 너무 아프기도 하고 친구들이 장난치는 것 같아서 그만 건들고 자라고 했지만 계속해서 찌르면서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온갖 짜증을 내면서 일어났는데 제가 오늘 처음 본 여자를 뒤에 안고서 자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 방에서 서로 뒤엉켜 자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여자분도 제가 고의로 그런 것이 아님을 알았기에 괜찮다면서 너무 불편해서 깨운 거라며 미안하다고 오히려 저에게 사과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그냥 누워서 다시 자는 것도 민망하기도 하고 너무 놀란 마음이 진정되지 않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변이 점점 밝아지는 것을 보니 곧 해가 뜰 시간인 것 같아서 숙소에 들어가지는 않고 바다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옆에 있었던 그 여자분도 나와서 제 옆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아까 일은 너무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사과드리면서 저 때문에 못 자서 어떡하냐고 말을 하였더니 괜찮다고 하면서 커피나 한 잔 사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같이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서 나오는데 저한테 혹시 운동하셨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최근에 전역했다고 하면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아까 제가 그녀를 안고 있을 때 운동하신 분 몸같이 느껴졌다고 하였습니다. 근육도 많은 것 같았고 빠져나오려고 했지만 힘도 엄청 센 것 같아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특히나 몸이 엄청 딱딱하게 느껴졌다면서 어마어마한 느낌도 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녀의 말뜻을 이해 못해서 군대 있을 때 운동 많이 했다면서 군대 썰을 좀 풀었습니다. 그녀는 답답하다는 듯이 제 소중을 가리면서 여기가 아까 텐트 쳤었다면서 엄청 찌르는 느낌이 들었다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잠을 좀 잤으면 좋겠다면서 저한테 피곤하지 않냐면서 제 손을 잡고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새벽 6시에 그 일대를 다 돌아다녀서 빈 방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이해를 하고 들어간 방이었지만 들어가자마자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그녀를 보니 저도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그녀는 제 귀에 속삭이면서 너무 하고 싶었다면서 미치는 줄 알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속으로 3번이나 뜨겁게 서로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잠깐 잠이 들었다가 일어나서 친구들이 있는 펜션으로 갔습니다. 9시 넘었는데도 다들 늦게까지 놀았는지 잠을 자고 있었고 저희는 방구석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다시 한번 진한 스릴을 즐겼습니다. 그날 점심에 다 같이 해장을 하려고 근처 식당으로 갔지만 어제는 다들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들처럼 신나게 놀더니 오늘은 다들 어색해하면서 말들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그녀만 바로 옆에 앉아서 대화를 할 뿐 다들 조용했습니다. 그렇게 어색한 식사를 끝내고 나가려는데 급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과음으로 인한 신호 같았습니다. 그렇게 잠시만 화장실 다녀온다고 하고 갔다 왔더니 그녀는 물론 그 여자 무리들이 아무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다 어디 갔냐고 물었더니 다들 이제 집에 가야 한다면서 버스 타려 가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도 가자고 하는데 저는 그녀의 연락처도 모른 채 이렇게 헤어지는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대화도 잘 통하고 특히 뜨거운 대화도 너무 잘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여자친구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서둘러서 버스 정류장으로 뛰어갔지만 이미 그녀들은 떠난 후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들을 처음 만났던 부천 번화가 주변을 돌아다녔지만 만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인천 쪽에서 술 마실 일이 있으면 그 부천 번화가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나 오고 가는 길에 다시 한번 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말입니다. 그때 같이 을왕리 해수욕장을 갔었던 친구들이 아직도 제가 그날의 그녀를 못 잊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그리워할 줄 알았으면 그녀들이 버스 타려 간다고 할 때 붙잡았을 텐데 미안하다면서 용서해달라고 합니다. 벌써 몇 년이 지난 일이고 아직도 가끔씩 그날의 일들이 생각나면서 그녀의 생각이 납니다. 꼭 한번 다시 만난다면, 그리고 그녀가 만나는 사람이 없거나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꼭 잘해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